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집밥 하시는 어머니들 반찬 여러 가지 준비하고 밥하느라 힘드시죠? 깜찍한 깻잎 만두 쉽게 해서 이렇게 깻잎 만두와 밥만으로도 밥 한 공기 뚝딱 하실 수 있어요. 그럼 다 함께 맛있는 깻잎 만두 만들러 가요. 할머니가 깻잎 만두를 하실 건데 제가 우선은 스팸을 깰게요. 요걸로 잡고 이렇게.
아이고, 우리 리나 잘합니다. 아이고, 결혼하면 잘 살겠어요. 선수가 되겠어요.
덩어리도. 그리고
자, 그 다음에 저 마늘을 또 좀 집어넣으세요. 거기 느끼하니까.
요 마늘을 이거까지 넣을까?
네. 네. 그래가지고 또 막, 아, 됐어. 다 섞이도록 한번 이렇게 긁어 모아서 또 누르고. 아이고, 잘하네.
자,
그 으깬 것과 여기 파하고 감자 채친 거하고 뭐 양파, 버섯 요거를 섞어서 그 지금 깻잎 만두를 할 거거든요. 요 준비된 깻잎에다가 그리고 호박이 하나 있길래 호박도 하나 잠시 옆에다가
치즈. 자, 이렇게 치즈 넣고
치즈, 이거 뭐지?
버섯,
팽이버섯 조금, 또 파, 감자,
파, 감자,
네, 그래가지고 양파 조금,
양파도 조금 하고
그래가지고 이제 계란을 좀 부어서 섞어.
계란 푸른 거를 좀 부어갖고 썩 깻잎 만두 하는 거네.
계란도 좀 넣고, 이 깻잎 만두 속이에요, 이게.
피? 속?
속. 피는 깻잎이고, 피는 깻잎이고.
만두 속? 만두 속?
이거 좀 이제 서로 이렇게 붙어야 되니까 계란하고 요 부침 가루를 조금 넣을게요.
부침.
이렇게 생각해서 넣으시면은 네. 그리고 요 오늘은 리챔을 썼는데 이게 조금 짭짤하니까 다른 간은 안 하기로 해요.
팽이.
자, 요거를 이제 깻잎에 담아 볼게요.
담아볼게요.
깻잎을 이제 바로 씻었는데 좀 잘 붙으라고 여기다 한번 묻혀가지고
가루에 묻혀서
좀 요 두께 정도로 뭐 한 1cm 정도 안 됩니다.
좀 손,
이렇게 썰어가지고 소금을 약간 뿌려놨더랬어요. 그럼 요 부침가루를 조금 묻혀가지고 계란에 붙이고 그 다음 깻잎 만두를 할게요.
묻혀서 이렇게. 자, 여기 일단은 기름을 두르고
기름을 두르고, 아이고, 불이 뜨거우니까 무서워서 조금 불을 낮췄어요.
자,
자, 이제 이렇게 붙이고
이렇게
계란에 묻혀서.
톡톡 털어가지고.
어, 깜짝아.
<laughs> 무서워요. 난 나 무섭냐? 무섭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꺼야 되겠다. 너무 달다. 불을 내가 조금 일찍 했나? 조금 이따 다시 해야 되겠다. 저는 선수는 아닙니다.
오.
여기 벌써 타고 있어요. 됐어. 이제 그만 좀 하고. 하나, 둘,
어, 됐다, 됐다.
셋. 톡톡 털어서 넷. 이거는 다 할 줄 아는 건데 제가 뭐라 하나. 그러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다섯, 여섯. 이 정도로 할게요. 자, 오, 기름 튀. 둘, 셋. 아이고, 발이 옷이 자꾸 내려가가지고. 그 깻잎 만두 하는데 호박이 하나 보이길래 같이 하는 겁니다. 예. 이 주키니 뭐 호주에는 요게 없더라고요. 요거보다 조금 진한 거 조금 맛있게 먹는 거 그거만 있고. 요게 맛있어요. 이 호박. 조금 불을 더 켜고. 자, 아까 넣었던 거는 빼고.
자.
자, 이제 저거 하나 맛있어요. 이제 열이 얼마네. 아까는 열이 너무 셌어.
아, 깜짝이야.
움직이지 마. 움직이면 머리 아파. 호박 잘 보이고 있어요? 자, 됐습니다. 끝. 호박은 끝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제가 선보이고 싶어하는 깻잎 만두입니다.
깻잎 만두.
우리 저기 리나가 깻잎전을 좋아해요. 그래서 제가 뭐 조금 더 영양가 있게 해보려고 안에다가 이제 치즈도 넣고 뭐 몇 가지 넣어서 이렇게 했어요. 자, 이건 다 됐고. 또 뜨거우니까.
예쁘네 이거. <laughs> 아, 저는 저기 소금을 살짝 썰어서 뿌려놓으면 물이 조금 나오거든요. 그거를 이제 키친 티슈로 조금 닦고, 키친타올로 조금 닦고, 그래가지고 이제 그 밀가루 묻혀서 계란을 입히면 돼요.
키친타월.
밀가루를 안 묻히면은 계란이 안 입혀지니까 요것도 밀가루를 살짝 입혀가지고
튀김가루 아닌가? 부침가루? 튀김가루? 밀가루?
부침가루 기름을 조금 더 넣을게요.
부침가루. 부침가루를.
기름 조금 더 넣고, 아예 가위 아까 뭐 조금 기름 자, 계란을 조금 요렇게 요렇게 해야 깨끗해요. 자, 시식 타임.
시식 타임.
자,
자,
시식 타임.
시식 타임.
우짜짜짜짜짜짜.
어? 우와, 잘 됐네. 이 만두.
예쁘게 놔야 되는데 지금 정신이 없어요.
요 만두.
선수가 아니거든요. 선수가 아니라도 아이디어를 배우면 됩니다. 그러면은 선수들이 보고 진짜로 잘합니다. 오, 맛있어요. 너무 탔나? 우리 리나가 깻잎전을 하도 맛있게 먹길래 제가 또 조금 더 영양 있고 이렇게 맛있게 해주려고 생각해낸 거예요. 어디 책에 있는 게 아니고. 자, 근데 이거 우리 리나가 이거 뜨거워서 시식을 어떻게 할까 좀 걱정되네. 할머니가 왜 걱정이 많지? 무슨 소리야? 비행기 소리야?
헬리콥터?
그것도 밤중에. 무슨 토이야? <laughs> 삼촌이 어릴 때 그랬어. 무슨 토이야?
저희 장난감.
자, 예쁘게 담지 못했지만 일단 이래가지고.
그래.
리나의 즐거운 시식타임!
자, 맛있게 먹어보세요.
자, 요 우선 깻잎 만두부터
뜨거울 수도 있어요.
이렇게 뜨거울 때는 호호 불어서.
아, 그러면은 그 먼저 해놓은 호박전을 먼저 먹으면은.
왜?
여기 위에 이거밖에 안 먹어가지고 깻잎이 도로 남아있어요.
그 뜨거우니까 맘대로 못 먹어서 한 입에 다 넣으면 되는데.
응?
일단,
응.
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할머니가 선수인가? 그 좀 뜨거우니까 식을 때까지 호박전 먼저 드셔보세요. 우리 시식상궁님. 아, 참 공주지. <laughs>
여기다가 조금 찍어.
괜찮아요? 호박전은 흔한 건데 하나면 한 접시 되니까 한번 해보세요. 뭐 할까 싶을 때 진짜 좋아요.
간장을 찍어서
아, 우리는 뭐 입도 크고 잘 먹고 와, 짱이에요.
짜봉!
그러면 깻잎 만두 한 개 더 먹고 끝낼까요?
어머. 이거.
그 입에 들어갈까요? 중간에 새면 안 되는데 아까처럼. 한 입에 다 먹다. 한 입에 다 먹기.
뜨거.
아이고, 우리 공주님 입 타면은 안 되는데. 할머니 그냥 깻잎 전 보다가 맛있어요? 치즈 맛도 나요?
씹다가 먹다가 중간에 치즈가 뜨거운 데 되니까 사르르 녹아갖고 혀나 입에 감겨요.
그래요. 오늘 성공적이었죠? 그럼 이제 끝내는 멘트를 하세요. 우리 공주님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꾹꾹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
다음에 또 봬요.
다음에 또 봬요! 한입 가실래?
아, 너무. 호박전도 하나 드셔보세요. 끝났어?
물을 마셔야 돼. 호박전. 호박전도 한 입 가실래요? 바이바이.